이번 주 시간 좀 많이 빕니다. 그래서 이거 끝나고 점장한테 보고하려고요.
내일 또 저녁에 성감 이 호점 있어가지고.
응? 그죠? 나이스인데?
오, 날 잘 줬다. 아, 안 뛴다.
내 몇 시 수업이야?
전 열 시인데.
아침?
저 이거 끝나고 또 바로 바로 백스코 다시 가야 돼요.
왜?
삼 호점 또 직원 한 명 열한 시 경기라 가지고.
시간이 돼? 여기서 버스까지?
백스코까지요?
어.
또 한 시간이면 바로 될 것 같은데. 성호가 가 있어가지고 성호가 탄 작업이랑 이런 건 다 해놓고
아, 아니 열한 시 너무 늦지 않나? 원래 그, 월, 어.
근데 오늘 참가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경기를 예, 미룬 것 같아요.
아, 그래? 아, 참가자가 많으면 시간 늦게 하는 거야?
원래 이 정도로 많진 않은데 오늘은 이 정도로 많아가지고 예.
역대급.
그래서 성훈이 경기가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가 네 시에 일어나갖고 오늘 다섯 시에 성훈이 데리러 가고
어.
그러다가 집에 자다가 방금 공처럼 열두 시쯤에 집에 가가지고.
아, 성훈이는 아예 끝났고 이제 오늘.
네, 성훈이 근데 또 이 주 뒤에.
아.
야! 우와!
뭐야?
야!
아니 뭐야? 야, 야, 희수 나이스.
야!
아, 이거나. 와, 나이스. 종호 나이스 종호.
야, 방금 뭐야?
와. 야, 서울 한 번 더 갔다 온나? 점장님. 나이스 민규.
더 흥분시킬까요?
어?
상대편.
아니.
무실점 좋아! 이러면 상대팀 물이 기할 것 같은데.
까비. 아, good. 아, good. 반대, 반대. 아유. 씨.
안 good, 안 good, 뭔 good. 뭐 아무것도 뭐 전혀 <laughs> 의미 없는 패스. <laughs> 곡성이 헤딩 안 뜬단다.
인열!
밥은 먹었냐?
예, 먹었습니다. 절대 굶지 않죠. 근손실 나니까.
아, 그건 맞아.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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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없다! 왼쪽!
응? 응? 재영아 좀 쉬어 쉬어 쉬어. 정호 천천히 가.
병효, 병효!
인열이. 인열 하나, 인열 하나. 오, 아우, good.
좋아!
Nice nice.
창훈아, 그 스쿼드 좀 다음 판 짤 수 있나?